충청권에도 어제 저녁 또다시 시간당 오십 밀리미터가 넘는 집중호우가 내렸습니다. 이번엔 강풍까지 동반해서 피해가 더 컸습니다. 축사 지붕이 무너지면서 한 명이 숨졌고 곳곳에서 정전 피해도 잇따랐습니다. 김예은 기자입니다.
폭우가 쏟아지던 어제 저녁, 거센 폭우를 가르며 한 남성이 축사로 향합니다. 비바람이 더 몰아치자 소들도 크게 놀라 날뜁니다. 얼마 뒤 이 남성은 미처 피할 겨를도 없이 무너져 내린 축사 지붕에 깔려 숨졌습니다.
비바람 치고 하니까 이제 그거 보느라고 아침에 쓰러져 있는 상태 그대로 있고 논, 논 주인이 발견하고 놀래서.
당시 충남 논산에는 한 시간에 삼십 밀리미터가 넘는 비가 쏟아졌고 비와 함께 순간 풍속이 십칠 미터에 달하는 강한 바람이 불었습니다. 나뭇가지가 부러지고 간판이 떨어질 정도였습니다. 부여에선 비바람에 주택 지붕이 뜯겨 날아갔습니다.
무게가 엄청 많이 나가는데 저렇게 다 박혀 있는 상태인데 저 그놈이 다 나가서 이렇게 쪼개질 정도면.
특히 이번 장맛비는 강한 바람까지 몰아치면서 피해를 더 키웠습니다. 비바람으로 쓰러진 나무들이 전신주를 덮쳐 곳곳에서 정전도 이어졌습니다. 보령과 논산, 금산 등 충남에서만 밤사이 정전 피해 여덟 건이 발생했습니다.
이 나이 먹도록 그렇게 바람 부는 나무가 그냥 바람이 부는 게 아니라 막 이렇게 이렇게 막 춤을 춘다니까 막.
아파트 외벽이 떨어지고 철제 지붕이 찌그러지는 등 대전과 세종, 충남에서 삼백 건의 피해가 잇따랐습니다. 세종시의 한 산책로에 생긴 지름 이 미터, 깊이 삼 미터의 땅꺼짐은 이틀째 복구 작업이 이어졌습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김예은입니다.